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도 좀 다른 분의 위탁금 가지고 또 공부해 봅니다. 좀 애매한 개체들이긴 한데요. 가만히 꼼꼼히 살펴보니까 은근히 좀 키워보는 재미가 있는 그런 난들이에요. 엄청 대물을 기대하거나 그럴 거는 아니지만, 난 기르는 재미는 충분히 만끽할 수 있는 그런 난들로 보여집니다. 자, 가봅니다. 이 친구는 잘 오갔는데요. 아마 이렇게 난을 봤을 때 요렇게 한쪽을 떼서 요렇게 받고 작년에 신화를 두 개를 받은 것 같아요. 이 신화 쪽을 보니까 서반 개체 같아요. 서반 개체 같은데 산반인가 서반인가, 기부 쪽에서 맑게 약간 노르스름하게 올라오는 게 괜찮고요. 까닥지, 잎도 그냥 까랑까랑한 게 후육질이란 얘기죠. 재미있을 것 같은데요. 1번 이거는 그냥 서반으로 할게요. 입변자 붙일까요 말까요? 까닥지 서반으로 하죠. 까닥지 서반. 요거는 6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조금 더, 요것도 서반인가 서반성인가. 이 우람한 이 촉 가지고서 신화를 요렇게 받았었나 보죠. 그리고 요게 작년도 신화가 나와서 세력 받으면서 좀 더 커진 것 같은, 그렇게 추정되는, 이건 뭐라고 그럴까요? 입변 개체일까요? 이거는 그냥 입변이라고 할게요. 반물이라고 할까요? 애매해서 반물이라고 안 하고 그냥 입변이라고 흔히 저기 하는 입변으로 할게요. 꽃기 대품이겠죠. 뭐 당연히 여배는 안 될 것 같고요. 세력이 받아서 이렇게 우람해지고 있으니까 올 신화는 좀 더 튼튼하게 잘 나올 것 같습니다. 2번 입변 6만원 갑니다. 그리고 3번은 입변 3반이네요. 입변 3반. 끝으로 이렇게 남는 건가요? 거의 붉다시피 하는 그런 식으로 남는 산반인가 보네요. 입변 산반. 입변 산반. 끝이 이렇게 좀 탄 게 있어서 뒤쪽 같은 애 전진쪽은 아닌 것 같고, 잎도 되게 후육질이고 입엽성이고, 무강변이고. 오, 입변 산반, 3번 입변 산반은 8만원 가겠습니다. 8만원.
그리고 요거는 이것도 또 그냥 입변이라 되겠네요. 입엽성, 이게 산반성인지 산반성 입변, 무슨 성, 뭐 단엽성, 산반성, 좀 애매해 성자 붙이는 게, 그죠? 뚜렷하게 뭐가 확 있으면 좋은데, 꼭 그 경계에 있는 아이들이 참 애매한 거죠. 근데 끝산바처럼 이렇게 좀 있는데, 하여간 뭔가 확실한 그 저기를 위해서 계속 그 기르고 계시는 그런 반물 입변이라나, 그냥 이것도 역시 그냥 후육 입변이라고 그럴까요? 애매한 입변? 그래요. 애매한 입변이라고 할게요. 약간 진녹이고 촉수가 세 촉이나 되네. 요것도 8만원 갈게요. 그리고 야, 이건 좀 후육이고 찐청이네. 입이 좀 더 우람하고, 이건 입이 대단하다. 휘어졌어요. 대단해서. 승기를 못 이기고 휘어지네. 아, 이거 배불뜨기성. 요건 진청 환엽이라 그럴까요? 진청환엽. 진청환엽이라고 하겠습니다. 세촉. 진청환엽 세촉. 요거는 10만원 가겠습니다. 10만원. 그리고 이제 요게, 이건 괴물입변. 아, 입변 대단하죠. 확대한 거 아닙니다. 사이즈 그 제목 붙일 때 했던 것처럼. 아이고, 이거 봐요. 이거 봐요. 매일이 쭈글쭈글 할까요, 입이. 이거 거의 뭐 이런 식으로 잘 길러내면 이거 여배로도 손색이 없을 그런 난이네요. 그죠? 아, 이제 이건 뒤쪽 건 쫑대라고 보고, 야, 진짜 이런 입으로 잘 여쪽 받아놓으면 볼만 하겠는데요. 야, 꽃은 봤나 못 봤나? 꽃 봤다고 보죠. 그래도 이런 정도 잎이라면은, 아, 진짜 재미있잖아요. 요거는 15만원 가겠습니다. 괴물입변이라고 해서 15만원 가겠습니다. 오늘 공부한 이것들은 다소 좀 애매한 부분이 있긴 있어요. 그렇지만 가만히 꼼꼼히 살펴봤을 때는 재미있게 기를 만한 그런 난은 되는 것 같습니다. 공부하시면서 신화 어떻게 나오나 잘 보시면서 그렇게 관찰하면서 길러볼 만한 그런 입변 개체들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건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